최근 일본은 기록적인 폭우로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가옥 백 채 이상이 산사태 피해를 입었는데요. 주거 환경이 취약한 소외계층은 기후위기 문제에 대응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이런 주거 불평등 문제의 대안을 모색하고자 국내 주요 종교 환경단체들이 한국기독교회관에 모였습니다. 김예지 기자입니다.
에너지 전환이나 이런 것들을 꿈꿀 수도 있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독교환경운동연대가 이천이십일 종교환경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종교환경회의는 기독교를 비롯해 천주교, 불교, 원불교, 천도교 등 오 대 종교환경단체들의 연대 모임입니다.
아마 지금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회의를 개최한 기환연은 기후위기에 직격탄을 맞을 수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종교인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빈곤사회연대
회의는 종교환경회의 이미애 상임대표와 기독교환경운동연대 양재성 상임대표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두 차례의 강연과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첫 강의는 사회공공연구원 최예른 객원연구원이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최 연구위원은 기후위기로 인해 주거 불평등이 발생할 수 있다며 주거 환경이 취약할수록 기후위기의 영향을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기후위기라는 게 사람들이 아니면 모든 존재가 거주하고 있는 공간에서 모두 차등하게, 차등적으로 차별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현실이 계속해서 망각되고 보이지 않게 된다는 점을 지적하고 싶어요.
두 번째 강연자로 나선 이화여자대학교 김혜령 교수는 주거 빈곤이 기후위기와 맞닿아 심각한 인권 침해를 일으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주거 불평등을 겪고 있는 소외계층을 위해 종교인이 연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가가 혹은 어떤 세계의 어떤 기관들이 가난한 나라나 가난한 국가, 어, 가난한 민족 혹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주거 문제 혹은 생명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제도적 차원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 이런 제도들이 만들어지고 시행되는 데에 기독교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강연 이후에는 최 연구위원과 김 교수를 비롯해 돈의동 주민협동회 최복명 간사와 황인철 기후위기 비상행동 집행위원장과 토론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토론회 참석자들은 최저 주거 기준에 미달하는 가구의 현황과 에너지 빈곤 실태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들은 모든 종교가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것처럼 주거 불평등에서 벗어난 정의로운 주거 환경 마련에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회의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모든 참석자들이 기본 방역수칙을 지킨 가운데 진행됐으며 실시간 온라인 영상으로도 중계됐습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